복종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니, 이렇게 해보세요. 뒤로 좀 가보세요. 뒤로 가봐. 아니. 복종아, 반신욕이 왔어요. 반신욕 하는 게 왔어요. <laughs> 복종이가 이렇게 눕는 이유는 뭐니, 이거 개껌이 있어서 그래요. 내 손에. 아이고. 복종아, 반신욕 안에 들어가 볼까? 반신욕 안에 들어가 봐. 속에 들어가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안에. 여기 안에 들어갔어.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자, 봐봐. 똥꼬. 복종 똥꼬. 자, 여기 봐봐. 여기. 자, 봤지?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점프. 점프해서 들어가야지. 여기 안에 있다고, 안에. 아니야, <laughs> 아니, 복종. <laughs> 뒤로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이 부시지 말고. 여기 점프해서 들어가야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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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여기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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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들어오라고. 들어와. 일로 들어와. 자, 점프. 점프. 들어와. 여기 들어와야지. 여기 복종아, 여기 들어와야지. 들어와. 들어와. 점프. 왜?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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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눕는다고 주는 게 아니고 네가 여기 점프해서 들어가야지. 점프. 들어와. 점프. 점프. 아니야, 들어올 수 있어. 빨리 일어나봐. 점프. 응. 들어올 수 있어. 빨리. 점프. 점프, 점프. 아니, 아니. 점프. <laughs> 이게 뭐야. 복종아, 복종아, 머리를 써야지. 그렇게 하면 또 왜, 이게 뭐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뒤로 가, 뒤로 가. 잡았어? 저 똥꼬 같으니라고.
복종이 맛있어요? 아니, 고양이? 여기 고양이 있나봐, 고양이. 고양이 있나봐, 여기. 고양이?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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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들어가야지. 고양이 있는지 여기 탐색, 탐색, 탐색. 옳지, 옳지, 들어가. <laughs> 아니. 복종, 뒤로, 뒤로. 찢어진다, 이 똥꼬. 들어가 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다시. 복종아. 점프해서 들어와. 점프. 점프. 들어와.